손님 층이랑 달라요. 제일 좋은 거는 사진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무조건. 어느 정도 층을 원하는지. 제가 아까 레이저 커트는 탄들보다 일 센티미터 길게 뺀다 그랬죠. 자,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다 잘 잘라요. 이 머리를 가져오셔야 돼요. 끄집어서 코로 가져오고 긴 부분 있죠? 코 끌려오는 것만 자르는 거예요. 이렇게. 미디움은 뒤에서 앞쪽으로 가고 롱은 앞쪽에서 뒤로 가야 V자가 잘 나옵니다. 이렇게 긴 머리는 머리를 잘 자르나 못 자르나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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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없어요. 모양만 나오면 돼요. 개인 긴 머리 치킨 계속 하잖아. 계속 파먹어요. 저도 보면 어, 맞는데 안 맞아요. 살짝. 상관없어요. 두 장대로 딱 자르면 머리가 쏙 쏙 쏙 되게 이뻐요.
My life, you are the reason I survive.